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일 일 브이로그 찍게 된 경주시 동궁원 시설유지팀의 김이정입니다. 아, 요거는 제 바구니입니다. <laughs> 그럼 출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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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출근했습니다. 출근했고요. 도시락 싸 다니고 있거든요. 도시락. 오, 평소에 간식으로 먹는 계란인데 일과 전에 와서 바로 삶습니다. 요거 이템인데 계란을 손에 물도 안 묻히고, 홍보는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물을 좀 넣고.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조금 이따 소개시켜 드릴 건데, 지금 동궁원도 있긴 한데 저 옆에 부지에 좀 더 크고 멋있는 제이동궁원이라고 작년도에 일 업무를 받아가지고 지금 진행 중인데 뭐 이것저것 할 게 많네요. <laughs> 저희 팀은 시설 유지팀으로서 보통 동궁원에 여러 가지 보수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저희 팀은 계장님과 저 두 명입니다. 계장님을 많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궁원은 식물들이 많으니까 공기가 엄청 좋아요. 사무실에서 계속 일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시설 점검하러 동궁 한 바퀴 쭉 돌고 나면 스트레스도 잘 풀려요. 지금 꽃 심고 있는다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꽃을 심죠?
아, 오늘 식재하고 있는 꽃은 마가렛, 라넌큘러스랑 수국 식재하고 있어요.
어, 아, 네.
예, 여기 또 튤립이 여기 지금 저희 동궁원에 한 십만 본 정도 식재가 돼 있고 사월 초쯤 되면 예, 만개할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아, 저희가 관리하는 이 동궁원이 사월 초에 상당히 이쁘답니다.
예. 예.
네. 저희가 일단은 지금 작업을 일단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작업을 일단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이렇게 꽃 심는 것도 따지고 보면은 전완근 운동이 되거든요. 예.
어, 그걸 드시려고요?
아. 아, 여기. <laughs> 아, 좋네요. 아, 점심시간이 돼서 밥을 조리하려고 해요. 동궁원 들어와서 계속 도시락 싸오고 있거든요. 제가 식단 하는 거는 정말 맛있어서 맛있습니다, 이거. 빨리 해야지 맛있잖아요. 맛있겠죠? 이렇게 삭삭삭 가슴살을 구워볼게요. 오늘의 점심? 평소에 웬만해선 식사 혼자서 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혼자 먹을 때는 보통 저는 동궁원 반대편에 있는 제이 동궁원 라온부지 현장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옆에 든든하신 저희 계장님 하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동궁원의 시설유지팀장 이재용입니다.
후!
반갑습니다.
팀장님도 제가 헬스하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어,
헬스 해보신 적 있으세요?
해봤죠?
<laughs> 어...
헬스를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래 막 좋아하겠지만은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무거운 거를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 이 노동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아니겠나 싶어요.
네네. 네. 아, 맞습니다.
몸은 부러운데 아, 하려고 하니까 엄두가 안 나네. 어.
<laughs> 상체를 세우고 쭉 내려가시면 돼요. 팔, 팔은 상관없어요. 그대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런지는 그대로 내려가시면 돼요. 예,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여기가 저희 제이 동궁원 경주식물원 라원 조성사업 부지입니다. 진짜 넓죠? 현재 공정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이십사 년도를 완공 목표로 뭐 건축, 조경, 토목, 통신, 전기, 소방 이렇게 다양한 공정이 <laughs> 배치되어 있습니다. <laughs> 저희 식물원에 체험 활동이 두 가지 정도 있거든요. 오늘 동궁원의 일일 브이로그로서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꽃누르미 체험장으로 가보실까요? 네, 생화를 누른 다음에 말려서 요런 스마트톡, 컵받침, 짜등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쁘죠?
먼저 여기다가 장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한 다음에 뒤집어서.
네. 네. 이렇게 눌러진 꽃들을 여기에 장식을 해서 완성하는 거랍니다. 약간 이거 원래는 이렇게 하나하나 붙여줘야 되는데 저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거든요. 이렇게 힘으로 완성입니다. 테라리움 체험으로 가보실게요. 와, 피규어들 진짜 이쁜 것들도 많죠? 자, 이제 다 골랐습니다. 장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 이름은 고양이 색인데 앞에 있는 애들은 좀 bulk up 중이고 뒤에 쪽 애들은 그냥 평범한 애들입니다. 제가 고양이를 좋아해서. 다음 체험인 곤충 체험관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뭐 무서워하지 않고요. 식물원에 있는 사람으로서 곤충 무서워하면 되겠습니까?
네.
아, 이거 올려, 올려놔야 돼요? 어.
이거든요.
네.
얘가 나중에 장수풍뎅이 되는 것 같아.
와, 크다. 네, 저희 동궁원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식물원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야간 경관 조명도 곧 조성될 계획이 있어서 낮뿐만 아니라 밤도 아름다워질 예정입니다. 제이 관, 저희 동궁원의 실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만들어진 지 육 년, 칠 년 가까이 되고요. 꾸준한 관리를 통해 가지고 아직까지도 아름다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백오십 년 된 나무입니다. 삼백 년 된 나무입니다. 경주 놀러 오면 꼭 동궁원 놀러 오세요. 안녕. 오늘 저녁이요? 어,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대퇴 이두랑 어깨 후면 즐기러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